할 거예요. 검정이 없다면 검정 스타트를 하면서 하고, 그 다음에 저는 무조건 소털이에요. 저 소털 색깔 진짜 좋아하잖아요. 소털이 어디에든지 되게 잘 어울려요. 핑크에도 잘 어울리고 데님에도 잘 어울려요. 그래서 제가 소털이랑 검정이랑 제 웨스턴 부츠 두 개 신고 있는 거 아시죠? 요렇게 되는 아이예요. 근데 제 거는 자수는 톤톤 색깔로 있는데 요 디테일은 없어요. 요 디테일도 아니고요. 어, 그래서 그리고 요 색깔도 진짜 예쁘죠? 요 색깔 한번 신어볼게요. 자, 얘 리얼이에요. 리얼. 리얼 스웨이드. 짧은 거를 좋아하시는구나. 저는 긴 걸 너무 좋아해요. 저는 긴 걸 좋아하거든요. 근데 요런 앵글도 좋아하죠. 부츠가 저희 집에, 저는 아울렛 가가지고 파리 가서 샘플 사느냐고 사진 촬영 때문에 엄청 많이 신었어요. 자, 얘가 얘가 소털보다는 카키에 조금 더 가까운 그런 색, 카키도 아니고 아무튼 칼라가 얘를 뭐라고 해야 돼? 얘 무슨 칼라 같아? 아, 진짜 예쁘다. 어, 약간, 약간 모카, 모카 카키 같은 색깔이에요. 모카 카키 같은 색깔. 그리고 얘가 소털이에요. 됐죠? 응.